사람의 건강만을 생각하는 기업. 더 좋은 건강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더 좋은 일상을 위해 아름다운 인생을 설계하는, 더 좋은 인생을 약속드리기 위한 고객님과 함께 성장하는 건강 동반자 더블에이치 플러스입니다. 2017년 8월 더블에이치플러스 기업 설립 이래 2017년 바디플러스 명작 플러스 리바 식물성 MSM 출시, 2018년 3월 베트남 더 H 설립, 2019년 가벼워보라 예뻐져보라 출시, 2020년 시크릿 더마 클리닉 EGF 출시, 2019년부터 꾸준한 기술평가 우수기업 인증, 지텍 DPM과 협업하여 식물성 MSM 크림 및 비누 출시, 2017년 창립 이래로 회원 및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블에이치 플러스는 행정운영 및 대외협력, 경영지원팀, 신제품 개발 및 디자인, 상품 개발팀, 제품의 정보, 유통 서비스, 물류사업팀, 온라인 마케팅 수출, 온라인 사업팀, 마지막으로 국내 해외 홍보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블에이치 플러스는 사람의 건강만을 생각하는 기업. 끊임없이 건강을 연구하는 기업. 좋은 원료만 사용하는 기업. 철저하게 위생을 지키는 기업. 최적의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 절대 품질을 생산하는 기업. 그리고 소비자 중심의 기업입니다.
더블에이치플러스 제품은 GMP, HACCP 인증받은 공장에서 자체적으로 양산합니다. 더블에이치플러스가 보유한 뛰어난 기술력은 2019년, 21년, 22년에 걸쳐 기술평가 우수기업 인증과 우량기술기업 인증을 받았습니다. 또한 GMP, HACCP 인증을 받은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고품질 제품을 위한 엄격한 위생관리를 시작으로 전문적인 기계로 정밀하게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을 위한 제품에 정성을 다합니다. 제품 하나하나 꼼꼼하게 금속 탐지 검사를 실시합니다. 더 좋은 건강을 연구하여 만들어진 제품, 차별화된 밸런스를 위한 바디플러스 명작, 간과 장의 활력을 위한 프리미엄 건강기능식품 플러스 리바, 관절과 연골의 효과적인 천연 성분을 담은 식물성 MSM, 고객님께 행복을 주는 기업입니다. 보다 건강한 삶이라는 비전으로 고품질 제품 연구 및 출시, 천연재료로 건강 밸런스와 활력 넘치는 건강한 삶과 글로벌 시장 개혁 및 진출에 앞장서겠습니다. 더블에이치플러스가 고객님께 드리는 네 가지의 약속. 신뢰와 열정으로 고품질 제품을 생산하겠습니다. 혁신을 통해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끌겠습니다. 믿음과 감사를 지닌 올바른 이념을 지니겠습니다. 건강을 위해 바이오 산업을 선도하겠습니다. 신뢰를 주는 기업 더블에이치 플러스입니다.